며칠간 모든 이슈의 중심에 이분이 있습니다. 워너비 스타였던 정우성 씨. 정우성이 일반인 여성과 주고받은 DM 대화 캡처본이 온라인에 돌아다니고 있죠. 발신인 정우성은 멋진 직업이라며 먼저 인사하고 상대 여성분은 정우성님 해킹당한 건 아니죠? 라며 놀래요. 계속해서 대화를 이어가다가 대화 말미에는 혹시 번호를 알려드려도 될까요? 톡이나 문자로 인사해요라고 연락처를 공유. 또 다른 DM 캡처분도 상대 여자분이 놀랐고 영광이다고 하자 정말 용기 내서 메시지한 거다 답하는데요. 구체적인 대화 내용이야 프라이버시고 정우성이 이런 식으로 여자들 작업하는구나. 잘생기고 성공한 셀럽의 작업을 실시간으로 보는 것 같아. 좀 낯뜨겁다고 할까요? 정우성이 DM하면 굳이 거절할 여성분이 얼마나 될까요? 사귀지 않는다 하더라도 연예인이 대쉬하는 나 나쁠 거 없잖아요. 미혼 남성이 여성에게 대쉬하는 거야 잘못된 게 없지만 떠도는 소문으론 10년 사귄 사실혼 연인이 있다. 1년 사귄 애인이 있다 등등. 여자친구 있는 상태에서 이런 거면 그럼 바람 아닌가요? 이건 도덕적으로 좀 치명타겠는데요. 그동안 입양과 미혼모 광고도 찍고 난민이나 정치적 이슈에도 본인 의견 내는 걸 망설이지 않았죠. 정의로운 이미지인 사람이 도덕적으로 문제 있는 일을 한다는 건 가면을 쓰고 있는 건 아닌가. 좀 위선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높은 자리에 있거나 책임질 일이 많은 사람은 찬반이나 논란이 많은 일은 나서지 않는 게 좋은데요. 대표적으로 종교, 정치는 친한 사람끼리도 분란을 일으키는 주제이니 입 닫고 있는 게 나아요. 혼자 소신을 가지고 믿는 것은 얼마든지 가능하지만 개인적인 일이나 루머에 휘말리면 나뿐만 아니라 소속 기업이나 단체에까지 피해를 주게 되거든요. 정우성 같은 경우 소신 있게 나선 일이 불쏘시개가 되어 안 맞아도 될 매까지 더 맞게 되더군요. 사실 정우성 혼외 출산의 최대 피해자는 사실혼 관계의 여자친구 아닐까 생각되는데요. 문가비와 아들은 워낙 사회적으로 이슈되고 알려지다 보니 적절한 양육 환경을 만드는데 충분한 지원을 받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정우성의 재산이 추정되기론 약 600억 정도라고 하는데요. 아들의 교육을 위해서 외국에서 사는 것도 유학도 얼마든지 지원하리라 예상돼요. 모르는 사람도 지원하자고 나서는 판에 친아들을 모른 채 할 리가 있겠나요? 같이 살지 못하는 정서적인 부분을 제외하고는 금수저물고 태어난 거죠. 혼외자라 할지라도 법으로 양육권, 상속권 등 권리도 보장받고요. 예전이라면 문갑이라고 하면 누구냐라고 하겠지만 지금은 알만한 사람은 알만큼 유명해졌으니 방송을 하든 유튜브를 하든 사업을 하든 맨땅에 헤딩할 일은 없어 보여요. 여자친구만 멘붕된 거 아니냐고요.
결혼한 게 아니니 둘이 사귀다가 헤어지기도 하고 다시 만나기도 한 중간 기간에 이뤄진 일일 수도 있고요. 정말 바람일 수도 있어요. 진실은 우리가 알 길이 없죠. 다만 얼굴값은 하고 살았구나라는 정도는 알겠네요. 혹자는 사랑하지도 않는데 왜 관계를 해서 애를 만들었냐라고 합니다. 세상이 그렇게 도덕적인 기준으로만 돌아가면 얼마나 좋겠어요. 예쁘고 매력적인 여자는 많고 불나방처럼 새로운 도파민을 찾아서 관계 자체를 즐기는 사람도 있는 거죠. 서로 간 합의에 의해서 사랑 없이도 순간의 도파민을 충족하려 즐기는 남녀가 많은 것도 사실이니까요. 불금, 주말에 홍대 클럽거리 가보면 발 디딜 틈 없이 북적북적 핫하죠. 거기서 음악만 즐길 리 있겠나요? 정신줄 놓은 듯 흔들어 제끼고 이쁜 언니야, 오빠야도 만나고 그러겠죠. 지속되는 관계는 싫고 책임도 지지 않으면서 새로운 관계에서 오는 신선함, 쾌락을 즐기는 거죠. 정우성과 문가비의 관계도 이런 비슷한 관계이지 않았을까요? 굳이 드러내봐야 서로 도덕적인 문제만 들춰지게 되니 둘 다 여기에는 입국하고 있는 거죠. 정우성의 사건에서 쟁점화되는 이슈는 비혼 출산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미국이나 유럽의 경우 워낙 이혼을 많이 하니까 결혼을 하지 않은 실질혼 관계의 커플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 비혼 출산율도 높을 수밖에 없고요. 프랑스는 비혼 커플에서 태어난 아이의 비율이 전체의 60%가 넘고요. 영국, 미국, 호주 같은 나라도 반반이거나 거의 절반에 가까울 정도의 비율이에요. 우리나라도 빠르게 서구화되고 있으니 사실혼 관계 커플에서 태어나는 아이의 처우도 문제될 거고요. 양육비 받는 것도 이혼할 때 판결받아봤는데 비해 미혼모의 경우 판결문도 없고 받으려 해도 소식이나 연락이 끊긴 경우가 많아 절차가 복잡하고 기간도 오래 걸린다고 해요. 나는 솔로 22기 옥수님도 비혼 출산으로 아들 한 명을 두고 있고 이게 시대 흐름과 무관하다고 보지 않거든요. 전지적 참견 시점에서 이영자와 국수 먹는 자리에서 후루룩 먹는 소리에 기겁하던 이정재 모습을 보고 사실 나도 식사 예절상 소리내는 거 별로였다는 커밍아웃이 나왔듯이 비혼 출산에 따른 제도 개선과 인식 전환의 커밍아웃이 쏟아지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눈이 소복하게 예쁘게 쌓였더라고요. 즐기기만 하면 참 좋은데 누군가는 눈을 치우느라 고생할 거고 또 그러지 않길 바라지만 자연재해 피해 입은 사람도 있을 거고요. 서로 조금씩 배려해주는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